오, 좋다야. 어머, 헤엄 잘 치네. 어머나. 오!
와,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순실 여기 다시 봐. 막 나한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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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 이거 나 막 수영하고 싶은데 몸이 무거워서 깔아앉으면.
내가 잡아줄게.
잡아줘요, 나.
오케이, 잡아줄게요.
수영하는 것처럼.
아, 오케이. 수영하는 거. 발을 쭉 뻗고 등등등등. 등등.
좋네. 오, 좋네. 이 몸도 뜨네. 오, 오, 오.
<laughs> 등등등등 등등등등 등등등등.
빨리 뛰어! 뛰어! 뛰어!
빨리 나, 빨리 나.
빨리 가! 뛰어! 뛰어!
언니! 언니, 나 좀 살려.
완전히 무슨 유격 훈련이야.
도망가.
아, 너무 웃긴다.
또 해줘, 또. 재미 들었어, 재미 들었어.
자, 어깨 잡고, 어깨, 어깨. 자, 가요. 자, 가요. 가요. 가요.
홍진이 가라앉아. 물 먹어.
몸이
이렇게.
오, 살아.
이렇게 봐. 순실 씨 이렇게 봐. 엎드려 봐봐. 배를 아니 엎드려. 다리 쭉 펴고 등 딱 펴는 거.
됐죠? 잘하죠? 잘하죠? 오, 좋아. 오늘 구개 구개 기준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저기야.
이렇게 알아 이렇게.
아, 그렇게, 그렇게.
이게.
그렇게, 그렇게.
완전히 유격 훈련이야.
아, 근데 여기.
아, 어.
이거 봐, 이거 봐.
야,
오, 잘하네.
잘하네. 어, 홍진이가 잠수도 잘하네.
이런 사람들은 저기 북한에 탈북할 때 좋아요.